준주성범 1권 18장 거룩한 교부들의 모범. 거룩한 교부들의 열렬한 표양을 보라. 그들에게서는 참다운 완덕과 경건함이 빛난다. 이를 통해 우리의 행하는 바가 얼마나 보잘것없으며 아무것도 아닌지를 깨닫게 될 것이다. 슬프다. 우리의 생활을 성인들의 삶과 비교한다면 그리스도의 법과 성인들은 주림과 목마름, 추위와 헐벗음 중에 수고하면서 몸이 고달프게 일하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엄격하게 죄를 지키면서 기도하고 거룩히 묵상하면서 많은 박해와 모욕을 당하면서 주님을 섬겼다. 사도들과 순교자들과 증거자들과 동정녀들, 그리고 그 밖의 모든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른 이들이 얼마나 많으며 또한 그들은 얼마나 큰 고생을 하였는가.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이 세상에서의 자신을 미워하였다. 오 거룩한 교부들은 광야에서 얼마나 엄하고 절제 있는 생활을 하였는가. 얼마나 크고 오랜 유혹으로 고통을 겪었는가. 얼마나 자주 원수에게 부대꼈으며 하느님께는 얼마나 또 자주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으며 얼마나 엄하게 매일 죄를 지켰으며 영적 완덕에 나아가는데 얼마나 열중하였으며 얼마나 정성을 다하였는가. 악습을 제어하고자 얼마나 맹렬한 싸움을 하였는가. 또 그들의 지향은 얼마나 바르고 순전하게 하느님께만 향하였는가. 그들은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오랫동안 기도하였으며 일하는 중에라도 묵상을 그치지 않았다. 그들은 모든 시간을 유익하게 보냈으며 하느님께 바치는 모든 시간을 너무나 짧게 여겼고 신묘한 묵상 중에 실락을 누릴 때에는 육신에 필요한 음식까지 잊어버렸다. 모든 재물과 지위와 영예와 친구와 친척들을 다 떠나 세상의 것을 가지려 하지 않았고 생명에 필요한 것이나 겨우 취하며 필요한 경우라도 육신을 돌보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은 세속적인 가치로 보기에는 가난했으나 은총과 덕행 면으로는 매우 부요한 이들이었다. 겉으로는 매우 궁핍했으나 속으로는 하느님의 은총과 위로로 풍요로웠다.
그들은 세상과는 멀었지만 하느님께는 가까웠고 그분의 친근한 벗이 되었다. 그들은 스스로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고 이 세상도 그들을 하찮게 보았으나 하느님의 눈에는 귀하고 사랑스러운 이들이었다. 항상 참된 겸손 중에 살았고 오로지 순명만 하며 살았다. 또한 사랑과 인내를 가지고 살았고 날마다 완덕의 길로 나섰으며 이 모든 것으로 인해 하느님께로부터 위대한 사랑을 받았다. 그들은 모든 수도자들에게 아름다운 표양이 되어 완덕의 길로 우리를 재촉하는데 이 힘은 우리를 게으르게 하려는 냉담자의 힘보다 훨씬 크다. 거룩한 수도원이 창설되는 시초에는 모든 수도자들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하였는가, 그들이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바쳤으며 덕행을 닦는데 얼마나 열중하였으며 얼마나 엄격히 규칙을 지켰는가, 모든 수도자들이 스승의 지도를 얼마나 잘 존중하고 이에 순종하였던가. 그들이 남겨놓고 간 유적은 아직도 그들이 얼마나 거룩하였고 완전하였는가를 증명해준다. 그들은 이와 같이 용감히 싸워 세속을 정복하였다. 그러나 지금의 우리는 규칙이나 범하지 않으면 장한 줄로 알고 맡은 임무를 잘 참아가며 행하면 대단한 일이나 하는 줄로 여긴다. 우리는 얼마나 게으르며 얼마나 임무를 소홀히 하는가. 우리는 얼마나 빠르게 원래 있던 열정을 잃어버리고 게을러져 살기에도 염증을 내는가. 너는 신심 있는 이들의 행적을 많이 보았으니 부디 덕행의 길에 나아가는 발걸음이나 멈추지 마라. 19장 훌륭한 수도자의 수업. 훌륭한 수도자들의 생활은 모든 덕행으로 충만해야 할 것이다. 밖으로 드러나는 것과 같이 안으로도 그러해야 한다. 사실 밖으로 드러나는 것보다는 안에 있는 것이 더 나아야 한다. 우리의 안을 살피시는 분은 하느님이시니 그분을 어디서든지 온 힘을 다하여 공경해야 할 것이요. 그 대전에서 천사들같이 깨끗하게 지내야 할 것이다. 우리는 오늘 처음 수도원에 입회한 것처럼 매일 우리의 뜻한 바를 새롭게 하고 열정을 가지며 다음과 같이 하느님께 기도해야 할 것이다.
주 하느님, 제 뜻한 바를 행하고 당신을 섬기는 이 거룩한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소서. 또 제가 오늘까지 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오니 오늘 이제 완전히 시작하는 은혜를 주소서. 우리 마음의 결심에 따라 진보가 이루어질 것이니 완덕을 갈망하는 이는 반드시 삼가 주의해야 한다. 굳은 결심을 한 사람도 빈번하게 실패하는데 뜻을 세우는 일도 별로 없고 있다 해도 건성으로 결심한 사람은 어떻게 되겠는가. 뜻한 바를 실행치 못하게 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우리가 일과 중에 작은 것이라도 소홀히 하게 되면 거기에서 중대한 결손이 생기듯이 완덕을 갈망하고 실천함에도 그러하다. 의인들은 서원을 지키려 할 때 자기의 지혜에 기대지 않고 하느님 은총에 의지하며 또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느님께 의탁한다. 하느님의 길은 사람의 길과 같지 않다. 사람은 뜻을 둘 뿐이고 하느님께서 마련하여 이루시기 때문이다. 진인사하고 대천명해야 한다. 우리는 때때로 경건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려다 일과를 소홀히 하게 되는데 이는 쉽게 보충될 수 있다. 그렇지만 싫증이 난다고 혹은 게으른 생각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일과를 소홀히 하게 되면 이는 심각한 과실이요 거기서 해를 입을 것이다. 우리 힘이 닿는 데까지 힘쓰자. 그렇게 하더라도 많은 일에서 잘못하는 것이 있을 것이다. 그럴지라도 항상 한 가지를 확실히 정해서 나아가야 할 것이다. 특히 우리에게 몹시 걸림돌이 되는 죄들에 대해서는 각별히 싸워 나아가야 할 것이다. 우리는 밖의 일과 안의 일을 다 같이 살피고 정돈해 놓아야 한다. 둘 다 완덕에 중요하기 때문이다. 계속해서 정신을 집중할 수 없거든 적어도 가끔은 집중하여라. 하루 동안 적어도 아침이나 저녁에 한 번은 반성하여라. 아침에는 뜻을 세우고 저녁에는 내가 한 일을 살펴보아라. 오늘 하루 동안 말은 어떠했고 생각은 어떠했고 행동은 어떠했는지 살펴보아라.
너의 하루 일과 중에 하느님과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한 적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마귀의 공격에 맞서도록 무장하라. 그리고 내가 선호하는 것을 제어하라. 그러면 모든 유혹을 쉽게 막을 수 있을 것이다. 지나치게 한가히 있지 말고 책을 보든지 글을 쓰든지 기도하든지 묵상하든지 공동선을 위한 일을 하든지 무엇인가를 행하라. 그러나 육체적 훈련은 분별해서 해야 하며 다른 사람이 한다고 무작정 따라해서는 안 된다. 공동으로 하는 일이 아니면 겉으로 드러내지 말아야 하는데 개인적인 일들은 사적으로 하는 것이 더 낫기 때문이다. 게다가 사사로이 하는 일은 민첩히 잘하면서 공동체의 기도는 게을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내가 반드시 할 일과 맡은 직무를 완전히 정성껏 다 바쳤다면 그러고도 시간이 남을 때 내가 바라던 일을 하라. 모든 사람이 같은 일을 할 수 없으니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더 낫고 어떤 사람에게는 저것이 더 낫다. 마찬가지로 때에 따라 그 뜻에 맞는 일이 있으니 어떤 것은 축일에 하기가 좋고 어떤 것은 여느 날에 하기가 좋다. 유혹을 당할 때 필요한 일이 있고 평화롭고 안온한 때에 좋은 일이 있으며 슬플 때 적합한 일이 있다. 어떤 일들은 하느님 안에서 즐겁게 지낼 때 필요하다. 주요한 축일에 즈음해서는 수련을 더욱 새롭게 하며 더욱 열심히 성인들의 정구를 구해야 한다. 어떤 특정 축일과 다른 축일 사이에는 마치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영원한 세상으로 건너가야 할 것처럼 우리의 목적을 유지해야 한다. 연중 시기에는 마치 오래지 않아 하느님 대전에 나아가서 우리 수고의 값을 받을 것처럼 모든 규칙을 더 엄격하게 지키고 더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우리 자신을 조심스럽게 준비해야만 한다. 만일 이 복된 때가 미루어지거든 우리가 아직도 완전하게 준비하지 못했으며 장차 우리에게 계시될 영광을 받기에 아직도 자격이 모자란 줄로 믿자. 그동안 우리의 최후를 더욱 힘써 잘 준비하자. 루카복음에서 예수님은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주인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